이번 영상에서는 가지고 있는 스마트폰으로 북스캔을 할 수 있는 방법과 얼마나 빨리 할 수 있고 결과물은 어떤지, 그리고 저작권에 대한 얘기까지 모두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Techmong입니다. 요즘은 종이책 대신에 전자책을 읽거나 스캔해가지고 태블릿에 넣고 다니시는 분들도 많아졌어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가지고 있는 스마트폰으로 할 수 있는 방법하고 더불어 저작권에 대한 얘기까지도 같이 다 알려드릴게요. 저작권 부분은 신뢰도를 좀 높이기 위해서 한국저작권위원회 전문 상담가 두 분하고, 그리고 저랑 같이 일하고 있는 출판사의 입장과 그리고 국립중앙도서관에 문의를 해서 팩트체크를 한번 해봤어요. 여러분들 이거 하나하나 따로 알아보려면 오래 걸리니까 제가 다 알아봤으니까 이번 영상이 분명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사실 제일 마음 편한 거는 이 책을 업체한테 맡겨가지고 스캔을 해달라고 하고 결과물을 받는 게 가장 깔끔하고 편하긴 합니다. 그게 아니면 셀프 북스캔이라 그러죠. 그런 스캐너 업소에 가가지고 내가 스스로 이렇게 스캔할 수 있는 방법도 있어요. 근데 전 이 방법은 추천드리지도 않고 이 영상에서 자세히 다루지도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저작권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이에요. 유포만 안 하면 괜찮지 않나요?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아니에요. 이미 위원회에서 운영하고 있는 채널에 셀프 북스캔이라도 이거는 문제가 될 수 있다라고 정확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사적 복제가 허용되는 범위 내에는 공공기기로 사용한 것은 포함되어 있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럼 결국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장비로 스캔을 하고 자기 개인적인 용도로 사용해야만 문제가 없다라는 걸 알 수가 있는데요. 만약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책이 이렇게 잘라서 파괴해도 상관이 없고, 그리고 집에 스캐너 기능이 있는 복합기가 있으시면 파괴식으로 하는 게 가장 낫습니다. 하지만 내 소중한 책이 망가지지 않았으면 좋겠어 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은 비파괴식으로 하시면 되는데 이것도 물론 기구가 필요합니다. 보통 이런 기구는 10만원대 후반 정도부터 구입을 할 수가 있고, 그런 것도 구입하기 싫으신 분들은 그냥 가지고 있는 스마트폰으로 하시면 돼요. 전 아무래도 따로 구입을 하는 것보다 가지고 있는 걸 얼마나 잘 활용하는지에 관심이 많은 유튜버다 보니까 이렇게 스마트폰으로 따로 돈 들이지 않고 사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스마트폰 북스캔 앱으로 가장 유명하고 가장 쓸만한 앱은요, vFlat이라는 앱이 가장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 앱은 카메라로 책 사진을 찍으면 자동으로 휘어진 것을 빳빳하게 펴주고요. 두 페이지를 동시에 스캔하고 손가락까지 없애줍니다. 촬영은 스마트폰을 손으로 들고 하셔도 되는데 조금 더 편리하게 하려면 한 10,000원대 중반이면 수직으로 촬영할 수 있는 거치대를 구할 수도 있는데, 그런 거 안 사도 그냥 집에 있는 거치가 되는 셀카봉 같은 거 가지고 계시고 있으면 이런 셀카봉을 그냥 이렇게 올려놓고 사용하셔도 돼요. 꼭 수직 촬영이 필요한 건 아닙니다. 오히려 수직으로 촬영을 하게 되면요, 바로 위에 형광등이 있으면 오히려 책에 그림자가 생길 수도 있고요. 그리고 광택지일 경우에는 빛이 반사가 돼가지고 글자가 잘 안 보일 수도 있단 말이에요. 이런 스마트폰 삼각대하고 뭐 이런 북스탠드가 있으시면 쉽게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집에 이런 거 없으시면 그냥 박스 잘라가지고 칼로 자르고 붙이면은 뭐 비슷하게 만들 수 있으니까 어떤 도구를 활용하는지는 여러분들의 상상력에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북스탠드에 이렇게 책을 올려놓고요. 요 스마트폰 거치대에 스마트폰을 이렇게 올려두고 이렇게 스마트폰하고 스마트폰 거치대를 이용해가지고 이렇게 촬영할 수 있도록 앵글을 맞춥니다.
그리고 저는 두 페이지를 한 번에 찍어낼 거기 때문에 이 버튼을 눌러가지고 두 페이지를 찍어내기 모드로 바꾸고요. 그리고 중간에 이렇게 한번 찍어가지고 이렇게 됐던 게 스캔이 잘 됐는지 확인을 한번 해봐요. 보면 제 손가락도 안 보이고 스캔이 잘 된 걸 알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타이머를 3초를 걸고 본격적으로 스캔을 해보는 거예요. 자, 이렇게 10분도 안 되는 시간 내에 책 한 권 스캔을 완료를 했습니다. 보통 300페이지의 책을 스캔한다고 치면 한 번에 두 페이지씩 되잖아요. 그러면 150번 사진을 찍어야 된다는 얘기고 3초 단위로 사진을 찍게 했으니까 총 450초가 지나게 되면 300페이지짜리 책을 스캔을 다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걸 분으로 환산하면 대충 한 7분 30초 정도 되네요. 그럼 이제 스캔한 결과물을 한번 볼게요. 총 1페이지부터 358페이지까지 이렇게 스캔이 됐는데, 스캔된 결과물을 보면 되게 손가락도 안 나오고 페이지가 잘 스캔된 데도 있는 반면 간혹 이렇게 손가락이 나와 있는 곳도 있긴 합니다. 그런데 손가락 여부와 관계없이 스캔의 품질은 아주 좋아요. 그럼 이제 이거를 스마트폰은 화면이 좀 작으니까 태블릿으로 PDF로 보낸 다음에 태블릿의 필기앱에서 한번 띄워볼 건데요. 근데 이걸 이 상태에서 그냥 내보내기를 하면요, PDF에서 텍스트를 인식하지 못해가지고 텍스트 검색을 했을 때 여기 있는 글자들을 못 읽는 문제가 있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내보내기 전에 문자 인식하기를 눌러서 모든 페이지의 글자를 인식하게끔 해야 돼요. 근데 이거 인식하기는 하루에 최대 100장까지 된다고 하네요. 그래서 시험 삼아서 몇몇 페이지만 이렇게 문자 인식하기를 눌러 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시간이 조금 걸리고 이렇게 인식이 되고 나면 OCR이라고 붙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즉 저는 열었을 때 여기에 58페이지에 OCR이 적용된 걸 알 수가 있는데요. 이제 내보내기를 눌러가지고 PDF로 내보내 볼게요. 전부 다 선택해서 내보내겠습니다. 품질은요, 최고 화질로 하고 색깔은 컬러로 할게요. 확인을 누르면, 그리고 내보내기를 누르면 이렇게 시간이 조금 걸린 다음에 내보내기가 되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걸 내보내고 어디로 보낼 건지 공유하기를 눌러서 Nearby Share를 해볼게요. Nearby Share를 눌러서 이 스마트폰이 태블릿을 찾았죠. 그러면 이렇게 눌러서 파일을 옮길 겁니다. 받기 누르면 뭐 이 정도면은 금방 넘어갑니다. 그러면 이거를 XODO라는 앱으로 한번 띄워볼게요. 자, 이렇게 두 페이지 미리 보기로 이렇게 들어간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자, 검색을 한번 해볼게요. 여기에서 여기 있는 bloatware, 블로라고 해볼게요.
검색이 된 걸 알 수가 있죠. 근데 아까 앞 페이지에서는 OCR을 적용 안 했잖아요. 이렇게 OCR을 적용하지 않은 이 페이지에서 문서 검색하기에서 워싱턴 포스트 기사가 있죠. 기사라고 검색을 하면 찾을 수 없다고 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래서 아까 전에 OCR 기능을 다 체크하고 내보내기를 해야 검색이 잘 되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참고로 방금 보여드린 vFlat의 기능은 안드로이드에서 보여드린 거고, 아이폰에서 이걸 실행하게 되면 두 페이지 한 번에 찍기 기능도 안 되고요. OCR 기능도 없고요. 그리고 폴더별로 정리할 수 있는 기능도 없어서 아이폰용 vFlat은 추천은 그렇게까지는 잘 못 드리겠는데, 어쨌든 안드로이드 쓰시는 분들은 이거 되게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스마트폰 카메라로 촬영하는 거다 보니까 아무래도 카메라 자체의 성능에 영향을 좀 받고요. 그리고 메뉴에 보면 손가락 없애기는 약간 베타 기능이라고 해서 아직까지 좀 완전하진 않아 가지고 제가 생각한 것보다 손가락이 들어가 있는 게 좀 많이 보이긴 했습니다. 그리고 조명의 각도에 따라서 밝기가 이렇게 완전히 잘 나온 것도 있지만 이렇게 좀 누렇게 나오는 경우에도 좀 있네요. 그래서 저는 수직도 아니고 조명을 좀 대충 설치해 놔서 이 정도인데, 제대로 각 잡고 설치를 좀 잘 해놓으면 손가락 인식이나 화면도 인식이 훨씬 더 잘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고요. 아무래도 배경색을 이렇게 하얗게 만들어 가지고 글자를 잘 읽어내게끔 하는 게 이 vFlat의 주 기능이다 보니까 컬러로 된 사진을 인쇄해서 좀 보려고 하면은 좀 색이 많이 이상하게 보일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무료로 이런 서비스를 제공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만족스러워요. 나도 좀 해보고 싶다 라는 생각이 조금은 드시나요? 그런데 이걸 사용하기 전에 저작권에 대해서 뭐 다 알고 계시겠지만 제가 조사한 거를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영상 초반에 제가 자기가 직접 구입한 책은 자기 개인 기구로 스캔해가지고 개인적인 용도로 배포 안 하고 사용하는 거는 문제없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셀프 북스캔이 됐던 아니면 업체에 맡겨가지고 알아서 스캔하라고 했던 어쨌든 자기 장비가 아닌 걸로 스캔하는 거는 문제가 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요, 도서관에서 빌린 책을 내가 가진 개인적인 용도로 스캔해서 나만 보는 용도로 사용하는 거는 문제가 될까요? 안 될까요? 전 처음에 당연히 문제가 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한국저작권협회와 출판사에 문의를 해보니까 이게 문제가 안 된다라고 합니다. 처음에 한국저작권협회에 전화 걸었을 때 물어보니까 그 책은 불법적으로 취득한 책도 아니고 우리는 그 도서관에 세금이 됐던 등록금이 됐던 어쨌든 비용을 내고 있는 거기 때문에 정상적인 방법으로 책을 취득한 거를 자기 개인적인 장비를 이용해서 개인적인 용도로 사용하는 거는 문제가 없다고 답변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담당자분께서 좀 잘못 알고 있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한 이틀 뒤에 다시 전화 걸어보니까 다른 분이 받으시더라고요. 그분은 처음에는 문제가 될 것 같아 라고 얘기하시다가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확인하고 알려드리겠습니다 라고 확인한 다음에 저한테 다시 말씀을 주신 게 잘못 설명드렸다고, 문제가 안 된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아, 이렇게 하게 되면 출판사 쪽에서 책이 좀 덜 팔리게 되는 걸 수도 있으니까 싫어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랑 계약하고 있는 출판사에 문의를 드려봤습니다.
근데 거기에서 온 답변이, 도서관이라고 하는 거는 국민에게 지식을 제공하기 위해서 나라에서 만든 거고 결국 우리의 세금을 통해서 만들어지는 거기 때문에 출판사의 이익을 이유로 도서관에서 빌린 책을 북스캔하는 게 뭐 되냐 마냐 이런 말을 하는 거는 국가에서 지정한 도서관의 역할에 반하는 거라 출판사에서는 자기의 입장을 밝힐 수 있는 입장이 아니다 라고 말을 했고요. 그래서 국립중앙도서관에 문의를 해보니까 그 중앙도서관 내부에도 스캐너가 있거든요. 근데 그 스캐너는 책을 스캔하는 용도로는 사용할 수가 없고요. 개인적인 용도로 문서를 스캔하는 데만 사용을 할 수가 있고, 책을 빌려가지고 밖에서 스캔하는 거는 국내 저작권법을 따른다고 하더라고요. 즉 저작권협회하고 출판사하고 도서관 입장 모두 이렇게 종합을 해보면 도서관에서 빌린 책을 개인적인 용도로 스캔해가지고 혼자 보는 거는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도서관에서 책을 빌려요.
네.
그거를 제가 이렇게 스캔해가지고 쓰는 거는 괜찮을까요?
대여를 하셨다 하더라도 어쨌든 간 취득 자체를 불법으로 하신 건 아니기 때문에 저작권법에서 문제가 되진 않겠죠.
네.
그러면 저작권관리위원회에서 주실 수 있는 말씀은 도서관에서 책을 뭐 빌려가지고 개인적인 용도로 스캔해가지고 제가 혼자서 사용하는 것까지는 저작권적으로 문제가 없는데 그게 퍼지는 순간 복제권 침해나 이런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
네. 네.
라는 얘기시죠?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의견 감사합니다.
정상적으로 간다면 올해 책을 출판할 입장인 제 입장에서 보면요, 왠지 이걸 허용하게 해놓으면은 책이 좀 덜 팔릴 것 같아가지고 이러면 안 될 것 같아 라는 생각도 들긴 하는데, 또 어떻게 생각해보면 이렇게 태블릿에 넣고 책을 들고 다니고 있으면 누군가 옆에서 그 책을 봤을 때 어? 그 책 뭐야? 라고 하면서 간접 홍보가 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도 좀 들고요. 또 어차피 내가 쓰는 책은 아무도 안 살 거니까 뭐 상관없는 얘기 아닌가 라는 생각도 좀 들고 뭐 여러 생각이 좀 드네요. 그래서 제가 진짜 여러 가지로 조사한 저작권에 대한 내용이 혼자만 알기 아까워가지고 이렇게 영상에 담아서 알려드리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가 북스캔의 종류와 방법, 그리고 북스캔 앱으로 가장 유명한 vFlat이라는 앱을 이용해가지고 직접 북스캔을 해봤고, 그리고 저작권에 대한 정보도 제가 조사한 걸 이렇게 다 알려드렸습니다. 정말 북스캔을 제가 해보니까 하는 방법도 꽤 편리하고요. 제가 대학생이라면 정말 이렇게 셀프 북스캔을 해서 책을 스캔해가지고 사용하면 진짜 대학생활 하면서 어깨 무겁지 않게 생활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리고 여기에 추가로 두 가지 생각이 좀 더 드는 게 있는데, 첫 번째는 내가 이렇게 혼자 내 돈 주고 책 사가지고 스캔을 해도 막 쓰고 있으면 옆에서 야, 나도 좀 쓰게 파일 좀 줘 라고 하는 사람들이 좀 많이 생길 것 같아요. 근데 그 친구들한테 안 돼, 이건 내가 혼자만 사용해야 되는 거고 공유하면 불법이야, 못 줘, 미안해 라고 얘기를 하면 아, 저 속 좁은 녀석이라면서 괜히 막 친구들 사이에서 왕따 당할 것 같기도 하고 진짜 입장이 좀 곤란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그리고 제가 만약에 여유가 좀 더 있는 대학생이거나 하면 태블릿 하나에만 스캔하는 게 아니라 태블릿이 두 개가 있으면 진짜 좋겠다라는 생각도 좀 들었어요. 하나는 북스캔을 한 걸 넣어놓고요. 하나는 필기를 할 때 사용하는 거예요. 다만 이제 필기를 할 태블릿은 반응 속도도 빨라야 되고 그러니까 좀 고급형, 북스캔한 걸 띄우는 거는 좀 보급형으로 사도 괜찮지 않을까요? 어쨌든 이번 영상이 북스캔에 대해서 궁금하셨던 모든 분들에게 도움이 좀 됐으면 좋겠고요. 여기서 제가 말씀드린 저작권에 대한 내용은 저작권위원회를 포함한 담당자의 자문으로 만들어진 거고, 이거를 유권 해석적으로 사용할 수 없다는 거는 한 번 더 말씀드리고 갈게요. 그렇게 사용하시게 되면 문제가 될 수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여튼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영상 괜찮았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Techmong이었습니다.